첫 번째 순교자로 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예수님 속에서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었죠. 그래서 우리들도 여러 가지 욕심이 많은 우리 마음들도 하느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이 변화시킬 수 있다는 위로를 오늘 우리 각자가 이 미사를 통해서 하느님께 청할 것 있으면은 함께 바치도록 합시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봉헌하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을 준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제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 하느님 하늘의 임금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
주님을 기리나이다, 찬미하나이다.
주님을 헌송하나이다, 찬양하나이다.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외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 하느님 성부의 아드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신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며 홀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안에 계시나이다. 아멘.